코딩팀에서 사용하는 엔진 종류가 뭡니까?
엘리펀트 엔진이라고 재작년에 넥바이퍼에서 독자 코딩해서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하는 엔진인데 이게 협력업체들에게만 무료로 배포해주고 있었습니다.
야, 이거 딱 사이즈 나오네. 애들 쪼잔하게 구는데요?
다른 엔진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바꿀 수 있긴 한데 개발자들 손에 새로 익히기도 좀 그렇고 결국은 시간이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다른 엔진 쓰면 절대 런칭 예정 기한에 못 맞춘다는 겁니다. 현재 인력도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고요.
어떻게든 깽판 칠 거라고 예상했는데 이렇게까지 나올 줄은 몰랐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빠른 시간 내 조치하겠습니다.
어디 가세요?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그래, 무슨 급한 일로 오셨습니까?
엘리펀트 엔진이 막혔습니다. 사용 권한을 풀어주십시오.
아하, 이거 어쩌나. 퍼블리싱 계약이 종료되면서 엔진 서비스도 자동으로 종료된 걸 모르셨구나.
엔진 사용료를 따로 지불해드리겠습니다.
엘리펀트 엔진은 비매품이에요. 판매하지 않은 물건을 팔아서야 되겠습니까?
알고 있습니다만 이미 그 엔진으로 작업이 들어간 상태라 다른 엔진으로 교체하기엔 어려움이 많습니다.
마트를 경영해도 낚시 상품이란 걸 만들죠. 몇몇 품목 초특가 세일. 그 품목을 사러 몰려든 손님들이 그것만 사진 않아요. 우리 엔진도 그런 상품입니다. 퍼블리싱 과정에서 기획된 낚시 상품. 그것만 떼놓고 팔 수는 없는 노릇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부탁드리는 겁니다. 엔진 사용료는 타 유료 엔진보다 더 높게 지불해드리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도 회사 방침이라는 게 있어서 유감스럽지만 그렇게는 힘들겠습니다.
간정임무님.
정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다시 재계약을 하시죠. 안 대표님, 멀리 내다볼 줄 아는 분이셨는데 그새 시야가 많이 좁아지셨어요.
우리 기분도 좀 그런데 어디 가서 한잔 하고 갈래요?
아니요. 오늘 상황 알잖아요. 얼른 가서 개발 기간 줄일 고민 좀 해봐야죠.
아, 맞다.
하, 방법 찾아봐야 코딩팀만 더 쪼는 거겠죠 뭐. 불쌍한 우리 코더들.
아유, 그러게요. 빨리 해결할 방법 찾아야 할 텐데.
그럼 전 이만 여기서 가볼게요. 내일 봬요, 한철 씨.
저 연아 씨,
네?
그 사람 정도면 기간 단축시켜줄 수 있지 않을까요?
누구요?
아니 그 왜 있잖아요, 우리 부산에서 연아 씨 세미나 듣는다고 했던 조샘리였나? 그 코딩의 신이라고.
한철 씨! 대박!
감사합니다.
훈이는 잘 있어요?
차라리 몽키 안부를 물어봐. 요즘 많이 아파.
단테 씨는 주변에 좋아하는 사람이 하나라도 있긴 해요?
이 주변엔 없는 것 같네.
눈앞에 있거든요. 업무 전화 맞는 거죠?
네, 신 팀장님. 조셉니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회사 가서 얘기하죠. 왜 그렇게 봐?
여운해.
뭐가?
그 여자 일부러 이러는 거예요. 어차피 내일 회사 가서 얘기해도 되는 건데.
뭔 소리야?
분명 우리 둘이 같이 가는 거 봤으면서 일부러 뭐 하나 전화해보는 거라고요.
그냥 업무 전화야.
퇴근 후에 업무 시키는 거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언제부터 업무 핑계예요?
비상시국이라 어쩔 수 없어.
다음부터는 일 끝나고 전화 받지 마요.
내가 왜?
아무튼 난 그래. 신 팀장이라는 여자 마음에 안 들어. 부산에서도 뭐야. 우리 여행 다 망쳐놓고.
불편하게 생각하는 건 내가 상관할 바 아니지만 배 대표도 나한테 그런 말할 자격 있는 건 아니야.
조셉 리? 뭐 외국인이야?
아니요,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아니, 국적은 잘 모르겠고 어쨌든 한국말 하는 사람.
그게 무슨 사람이야?
정확한 정체를 아는 사람이 없단 얘기예요.
조셉님만 있으면 프로그램 개발 시간 맞출 수 있습니까?
데려올 수만 있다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봐요. 그 사람은 국내 모든 프로그래머가 인정하는 코딩의 신이니까.
가상의 인물은 아니죠?
아니에요. 얼마 전 부산 게임 박람회에서 특별 세미나도 열었어요. 저도 참관 신청했었고요.
그럼 신 팀장은 실제로 본 적이 있다는 거야?
아, 세미나 참석하려고 했었는데 누가 열받게 하는 바람에 <laughs> 그냥 올라왔죠.
아니 누가 우리 연아 씨를 열받게 했어요? 누구예요 그 자식?
너야?
아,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최대한 가용 가능한 금액 맞춰서 조셉리를 스카우트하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뭡니까?
아까 정체를 모른다고 했잖아요. 정체도 연락처도 아무것도 몰라요.
저 혹시 그때 세미나 주최한 곳을 찾아서 물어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야, 신입. 똑똑한데.
이 정도야 뭐.
야.
그럼 일단 제가 찾아서 연락해 볼게요.
조셉리 낚는 최후의 결전인가?
대표님!
어, 아르테미스 왔나요? 아니, 오셨, 오셨나요?
죄송합니다. 사실 저희는 조이버스터 직원들입니다. 아르테미스와 이벤트는 실제로 저희가 기획을 하긴 하였으나
잠깐. 그래서 아르테미스는
못 옵니다.
당신들 지금 뭐 하는 짓거리야?
죄송합니다, 조셉리 씨. 제가 소상히 말씀드릴게요. 전 처음에 메일 보낸 기획팀... 잠깐만요!
뭐야, 쫓아! 잡아!
조세림 씨! 잠깐만요!
미자 씨, 자전거 좀 빌리겠습니다.
아, 네.
조셉리 씨! 기다리세요! 조셉리! 여기다! 조셉리! 여기다!
어디로 갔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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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아이씨. 조생리 씨! 조생리 씨! 조생리 씨! 조생리 씨! 앞을 보십시오. 앞, 앞, 앞을 봐, 앞을, 앞을, 앞을 봐. 조생리 씨!